얘들아, 우유는 꼭 얼굴을 내밀고 먹어주겠니? 우유를 흘리면 이불 빨래를 해야 된단다. 빵가루와는 차원이 틀리단다. 아니, 엄마가 아빠 좋다고 이렇게 했는데 왜 나 아빠를 때리냐고.
맞아.
아, 엄마가 이렇게 아빠 안 하면 아빠 하지마 해야 돼? 하지마, 하지마, 사과해줘. 그게 뭐야. 아빠는 안 싫은데?
못 왔어?
아닐걸?
가는 길에 있다 했는데. 근데 뭐 하동 얘기하면서 말도 안
하동에 진짜 유명한 십리벚꽃길이 있어.
꽃비가 내려.
와, 되게 잘하네. 잘 가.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준영이부터 시계 반대 방향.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인가?
아, 시계 방향 해야지. 준영이 해. 오케이, 오케이.
자, 눈싸움 시작하자.
자, 시작.
잘라줄까요?
손가락으로 퍼먹어.
잠깐만, 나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아닐 것 같아, 왠지.
왜냐면 대통령이야.
미안해. 준영아, 보리차 맛있지?
할아버지는 술을 밖으로 내다
누구?
할아버지.
할아버지 술을 밖으로 먹어?
먹으러
아,
아, 막걸리.
막걸리. 맞아, 막걸리는 원래 밥그릇에 먹는 거야.
이제 포켓몬 잡으러 인사 가자.
요거 해인사인가?
준영이 손 흔들어주고.
아이고, 틀렸다.
빵끝 틀렸다. 멧돼지 출몰주의래. 아빠 만나면은 걔 달라고 할게. 아빠 친구니까. 자, 엄마 멧돼지다. 어떻게 해야 돼? 그거 하지 말라잖아. 준영이 잘하네. 등 보이면 안 된다고. 야, 넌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좋아하냐? 아, 부비달라고.
얼굴 잠깐만. 소리가 작아. 아, 난 귀여워. 나 식사하는 거 아니야?
식사하는 거 아니야? 이제 가자. 곰은 어디냐?
나 건빵 주지, 건빵. <laughs>
야, 곰은 건빵 주면 애 일장도 안 먹으면서 너 잡아먹을 거야? 준영이는 안 보인다. 손 흔들어줘. 우리도 찍을까? 우리도 쿵푸 팬더처럼 찍자. 쿵푸 팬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다 동영상이다.
안 해달라고 하자.
그럴까? 알았어.
손님 아니야 저거?
림. 임하룡 집. 와이프 저기 목련 봐. 엄청 이쁘다. 저 목련 맞지? 우와. 아, 좁은 공간에서 산책 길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여기 담을 세우면은 정말 넓은 공간처럼 느껴질 것 같아.
빨리.
<laughs> 떠들면 안 되는 거 알지? 여기는 조용히 지내는 곳이야.
소리 꺼야 되네.
자, 이제 핫한 합천 해인사에서 포켓몬 한번 잡아보자. 준영이 지금 잡고 있는 중이라서 손도 못 대게. 잡았대. <laughs> 이렇게 지금. 우리 와이프 천주교인데?
아따, 한 번 잡았어. 아보 또 잡았네, 내가.
잘 나오네. 준영 거기 뭐가 있어? 잡았어?
그래서 여러분이 지나오신 문이 연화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문이 그런 모양, 연꽃의 모양을 나타내는데요. 아무 때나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춘분과 추분, 즉 낮과 밤이 같아지는 시기, 오후 2시, 3시 사이에 반드시 이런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태양의 절기에 따른 문의 배치, 이런 어떤 이제 건축 양식을 봤을 때 선조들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몰라. 딱 정도잖아.
연꽃문을 그렇게 지나가는 거야? 준영이 햇빛이 눈을 공격하지 못하게 하다가 준우 다치겠는데? 성하다 이들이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왜 그렇게 열심히 들었어? 와, 너 참. 준영이 아이스크림 원하나? 어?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아빠 그거 하니까 멀미 나가 죽는 줄 알았다.
준영이도 뭐가 재밌었어?
너 오늘 사고 두 번 쳤어. 한 번은 뭐야?
이게 폭발.
도레몬 사고 뭉치. 근데 힘들어? 힘든 것 같은데.
망가림도 있어. 맨날 안 뜯어지는데. 핑이 마치천이.
집으로 시간이 될까 우리?
이희도 합천에 있었네.
경아이도 이쁘다 이쁘다. 이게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꽃가루 날린 거 떨어진 거 봐. 와.
아싸르 비야 콜롬비아.